친구들 안녕!
안녕.
선생님은 오렌지반 선생님.
선생님은 스카이반 선생님이에요. 오늘 친구들과 함께 맛있는 빙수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어떤 재료가 있나 한번 같이 볼까요? 자, 그럼 이제 맛있는 빙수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먼저 지퍼팩을 열고 안에 우유랑 요구르트를 부어요. 다음 꼭꼭 닫아서 냉동실에 얼리면 딱딱하게 굳어진대요. 슝. 짜잔!
엄청 단단하게 잘 얼었어요.
한번 부셔보아요. 얼음을 그릇에 담아요. 그 다음에 맛있는 재료들을 하나씩 올려서 장식하는 거예요. 짜잔! 맛있는 빙수 완성! 방학 때 엄마 아빠랑 같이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.
그리고 미션 챌린지 폴더에 올려주시면 원장님께서 엄청 좋은 선물 주신대요.
와!
꼭 인증샷도 부탁드립니다.
네, 즐거운 방학 보내요. 안녕!
안녕!